이 선비들의 관 이름이 이게 익선관이라고 하는데 이제 날개 익자에 매미 선자거든요. 그래서 이게 매미의 모양 이렇게 경권을 이렇게 디자인을 따왔고 무늬도 이렇게 했고, 근데 매미의 생애가 덕목이 아주 5가지 덕목이 있다고 옛날부터 그렇게 해서 선비 정신을 매미에서 따왔다고 이렇게 해서 이 이름들을 지었고, 사대부들은 이렇게 옆으로 되어 있잖아요. 관 이렇게 쓰고 그렇게 했고, 근데 이제 매미가 땅속에서 7년 땅 위로 나와갖고 7일 동안 있는 동안에 집을 마련하지 않고, 그리고 떠날 때까지 살생을 하지 않고 이슬만 먹고 떠나는 그때까지 이제 그리고 떠날 때가 되면은 반드시 가을이 오기 전에 떠나잖아요.
네.
그래서 염치가 있다. 그리고 이 사람, 이 매미의 생김새가 얼굴이 빨개져. 이 입매가 이렇게 한 일자로 굳어져 있고, 뭐 매미의 머리 요렇게 날개의 모양 요렇게 된 것을 글을 문자를 상징한다 해가지고 매미의 덕목을 문관에 <laughs> 선비 정신을 거기에서 본땄다고 합니다.